1991년 구 소련으로부터 독립한 카자흐스탄의 예수도 알마티. 이곳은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있는 유명한 발레학교입니다. 표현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카자흐스탄의 영재들을 교육하고 있는 곳이죠. 이 학교 예술학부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리 루드밀라 씨는 카자흐스탄 이주 후에 태어난 고려인 이 세대입니다. 이 학교에서 발레를 배워 발레리나로 활동한 후 다시 모교로 돌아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금 합니다. 이름은 리 루드밀라. 저는 그 이후로 8년간 여기서 발레를 배웠어요. 1969년부터는 아바이 오페라하우스에서 발레리나로 활동했는데요. 20여 년간 다양한 발레 장르에서 활동하며 무척 많은 솔로 역할들을 맡았었죠. 발레를 한지 벌써 50년이 넘었는데요. 그동안 계속 카자흐스탄 예술 분야에서 일하며 무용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그 소련 시절, 리 루드밀라 씨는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유명한 발레리나로 그녀에 관한 영화도 만들어질 정도였는데요. 무대 인생을 끝낸 후에도 예술 분야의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루밀라 씨는 학교에서 고급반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고 있습니다. 발레리나가 되는 건 어린 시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발라파크, 우며, 눈, крепко, крепко, крепкие ножки и медленно поднимаясь ч т сюда быстрее, 이제야 말할 수 있는 거지만 저는 우연히 발레를 시작했습니다. 시골에 살면서 부모님도 저도 발레가 뭔지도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발레리나가 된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20년 동안 발레리나로 클래식 무용과 전통적인 무용 그리고 콘서트와 연극도 하면서 다양한 역할들을 정말 많이 맡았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 나라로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실력 있는 발레리나를 키우고 싶어요. 한국에서도 여기 카자흐스탄의 발레를 봤으면 좋겠고 우리 학교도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발레 학교와 카자흐스탄의 발레가 계속해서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카자흐스탄 발레학교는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어 다양한 국제 대회에 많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발레 교사로서 책임감이 강한 리 루드밀라 씨는 학생들의 대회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발레 교사로서 책임감이 강한 리 루드밀라 씨는 학생들의 대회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올 가을 세계적인 콘서트와 연극, 국제 페스티벌까지 준비하느라 학생들과 함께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르칠 때 그녀는 무척 카리스마가 넘칩니다. 우리는 올해 처음 리루드밀라 선생님과 수업을 했어요. 그녀는 예술 분야에서 무척 유명한 분이시죠. 클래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연습도 많이 하고 다양한 대회에 출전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 주세요. 그녀와 함께 수업하는 게 정말 좋아요. 처음 선생님과 수업했을 때전 가벼운 아우라를 느꼈어요. 선생님의 수업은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녀는 설명을 잘하고 전 바로 알아듣죠. 그녀는 정말 좋은 선생님이고 전 선생님과 함께 수업하는 걸 좋아해요. 발레리나로서 성공한 고려인 리 루드밀라 씨는 가끔 고려인들의 모임에 나갑니다. 부모님들이 함께 고난의 세월을 견뎌왔다는 것, 그리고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은 그들 사이에 끈끈한 연결고리가 되어 줍니다. 카자흐스탄에서는 고려인들에 대한 이미지가 좋습니다. 그들의 삶을 받아들이고. 성실하게 일하며 높은 교육열로 자녀의 삶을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이죠. 많은 고려인들이 문화계와 정치계에서 활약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문화체육부 차관을 지낸 김아파나스 씨도 그중한 사람입니다. 한국은 고려인들의 마음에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나 작년에 한국 갔다 와. 그 이야기를 했죠. 한국 가서 울었어. 그서이래

고사는 많이 yeah. yeah. 하고 uh, 그렇게 그래도 다 이렇게 해서. 이들에게 한국의 노래는 가지 못한 고국에 대한 회한과 그리움을 달래주는 위안 같은 것입니다. 발레리나로서 정점에선 리 루드밀라 씨의 삶은 가족과 친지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가까이 사는 며느리와 친지들이 그녀의 집에 모였습니다. 고려인들은 종종 가족 친지들이 모여 함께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리 루드밀라 씨는 며느리가 오면 한국식 반찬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감자채 볶음은 고려인들의 식탁에 자주 오르는 메뉴입니다. 하는 편에 예전에 우리 엄마가 하신 것처럼 시간이 좀더 걸리더라도 손으로 써는 게더 맛있어. 물을 살짝 데쳤다가 볶으면 돼. 그녀는 돌아가신 친정 엄마한테서 배운 고려인들의 음식을 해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전에 친정 엄마가 요리하는 걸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요즘 며느리랑 같이 하다 보니까 요리 실력이 더 늘었어요. 고려인들은 손님이 오거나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마다 국시라고 불리는 전통 국수를 많이 먹습니다. 저도 당연히 국수를 만들 줄 알아요. 음. 국수를 비롯해 나물과 고추장까지, 마치 한국 가정의 식탁을 보는 듯합니다. 음. 올 추석, 부모님 산소에 가는 일을 의논하는 리 루드밀라 씨. 고려인들도 무슨 일이있을 때마다 가족이나 친지들이 모여서 같이 의논하고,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리르도밀라 씨는 요즘 한국에 대한 관심이 더욱 각별해졌습니다 지난 여름에 학생들이랑 서울에서 하는 국제서레 대회에 참가했는데, 그때 무척 발달된 한국의 현대무용을 보게 됐어요. 한국에서 그 현대무용을 좀 배우고 싶어요. 또 한국의 선생님들과도 서로 교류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 가서 카자흐스탄 클래식 무용을 가르쳐주고 한국의 클래식 무용도 배워오고 싶습니다. 리 루드밀라 씨는 이제 발레를 통해 자신의 뿌리인 한국과의 인연을 이어가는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